DOOSAN ENERBILITY 국내외 건설 현장을 위한 EHS 아카데미 78번째 추락방지대 사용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추락방지대 사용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락방지대는 아래 작업 시 설치 사용해야 합니다. 수직 사다리 이동 작업, 고소작업대 상부 작업, 곤돌라 작업, 달비개 작업, 엘리베이터 작업, 안전난간대 설치가 불가능한 고소작업, 기타 추락방지대 설치 사용이 필요한 작업에 사용합니다. 추락방지대는 상하 구분을 헷갈리지 않도록 색상으로 구분하는데 상부는 붉은색, 하부는 파란색으로 도색하여 구분합니다. 추락방지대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폐판을 누른 상태에서 개방 레버를 당깁니다. 두 번째, 연결고리를 열어 젖힙니다. 세 번째, 수직 생명줄에 추락방지대를 넣습니다. 네 번째, 연결고리를 원래 위치로 돌려놓습니다. 다섯 번째, 개폐판을 눌러 잠급니다. 추락방지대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락방지대는 수직 생명줄을 따라 이동하다가 추락 발생 시 생명줄에 걸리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이는 달비개, 고층 사다리, 철골 철탑 등에서 사용되며 안전난간대 설치가 불가능한 고소작업의 필수적인 개인 보호구입니다. 최근 타사에서 달비개 작업, 고소작업대 작업, 고소작업차 작업 등 고소작업 중 추락하여 중대재해로 이어지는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추락방지대 사용 기준 이것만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추락방지대 상부는 붉은색, 하부는 파란색으로 도색. 수직사다리, 고소작업대, 곤돌라, 달비개, 엘리베이터 등 안전난간대 설치 어려운 고소작업 시 추락방지대 설치 사용. 추락방지대의 균열 여부, 구성품의 작동 여부 등에 대해서 사용 전 점검 실시. 추락방지대 사용 기준에 맞게 사용하여 안전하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